친구들 안녕! 우리 함께 큐티해요. 냠냠 꿀꺽 말씀 먹으며 기가 숨 마음이 든든 반짝반짝 축복 내리며 꿈이 쿵 사랑이 쿵쿵 예수님이랑나랑 예수님이랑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자꾸자꾸 예수님 생각나 힘이 퍼지에가 쏙쏙 총총총총 말씀 팍 알아요. 왼발 쿵 오른발 쾅쾅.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우리 이제 말씀 큐티 하러 갑시다. 말씀 큐티 하러 슈! 친구들 안녕! 구월 첫 날이 시작됐어요. 이번 구월 한 달도 예수님과 함께 말씀 따라 살아가는 친구들 되시길 축복해요. 오늘의 기도로 큐티 시작할게요. 오늘의 기도 펼치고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주세요. 하나님, 하나님 말씀에 언제나 귀를 기울여 잘 듣고 말씀대로 살겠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다시 앞으로 돌아와서 두 손을 뻗어 축복의 말씀을 나눠요. 전도사님 따라해주세요. 너와 나는 하나님이 잘못한 것을 알려주실 때 귀를 기울이는 아이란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께서 잘못한 것을 알려주셨을 때 귀를 쫑긋 기울이는 사람들이 되어야 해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되시길 축복하며 오늘 큐티 제목은 하나님 말씀에 귀를 쫑긋 이에요. 말씀을 읽어드릴게요. 그러나 여호와께서 모든 백성에게 말하라고 명령하신 모든 것을 예레미야가 온 백성에게 말하기를 마치자 제사장들과 예언자들과 모든 백성이 그를 붙잡고 말했다. 네가 반드시 죽어야만 한다.
예레미야 이십육 장 팔 절 말씀. 아멘. 여호와는 누구시죠? 하나님. 백성은 한 나라 사람들을 부르는 옛날 말이에요. 명령하다는 무언가를 하도록 시키다. 제사장은 옛날 이스라엘에서 사람들을 대표해 하나님께 예배드리던 사람이에요. 예언자는 하나님의 뜻을 미리 알고 전하는 사람을 뜻해요. 헉, 왜 예레미야에게 사람들이 너는 반드시 죽어야만 한다라고 말했을까요? 우리 두 눈을 반짝, 두 귀는 쫑긋 하고 말씀의 내용 들어보도록 해요.
우상을 섬기고 내 말을 듣지 않는 너희에게 벌을 내릴 것이다. 예레미야는 하나님 말씀을 유다 사람들에게 전했어요. 듣기 싫어! 예레미야의 말을 들은 유다 사람들은 씩씩 화를 냈어요. 네가 어떻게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그런 말을 하는 거야? 너는 죽어야 해! 모두들 예레미야를 붙잡고 으르렁거렸어요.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 유대 사람, 유다 사람들의 잘못을 알려주셨지만 유다 사람들은 귀를 꽉 막아버렸어요. 하나님이 내 잘못을 알려주실 때 나는 듣기 싫어! 라고 말하지 않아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며 잘못을 빨리 뉘우치는 우리 친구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의 말씀 봉당 활동이에요. 책 뒤에 있는 스티커를 활용해서 아래 그림에 알맞은 귀를 찾아붙이고 하나님 말씀을 귀담아 듣기로 우리 약속해요. 네모가 많은 스티커장을 펼쳐볼게요. 네모가 많은 스티커장을 펼쳐서 어디에 있을까? 짠! 여기에 있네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스티커 떼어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짠! 다시 앞으로 돌아갈게요. 돌아와서 스티커를 붙여볼까요? 먼저 곰! 곰돌이 귀 스티커 어디에 있어요? 여기 있죠? 짠! 예쁘게 붙여주세요. 잘했어요. 그 다음 토끼, 토끼는 어디 있어요? 하나, 둘, 셋, 네 개 중에 어디 있어요? 여기 있죠. 토끼 귀 붙여주세요.
짠! 그 다음 강아지 멍멍 강아지 귀 하나 둘 셋 어디 있어요? 여기 있죠? 맞았어요. 잘했어요. 그 다음 고양이 야옹 야옹이 귀는 어디 있어요? 여기 있죠? 자, 붙여주세요. 마지막으로 어린이 귀 어디 있어요? 여기 있네요. 우리 모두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이렇게 귀를 쫑긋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고 순종하기로 합시다. 아멘, 아멘. 그 다음 흐린 글씨를 따라 쓰고 크게 읽어볼 거예요. 나는 귀를 쫑긋 세우고 하나님 말씀을 귀담아 들어요. 말씀 귀담아 글씨 따라 써볼게요. 말씀 귀담아. 자, 다 써보셨어요? 우리 하나님 말씀에도 부모님 말씀에도 순종하는 친구들 되시길 축복하며 우리 이제 큰 소리로 따라 읽어볼게요.
큰 소리로 따라 읽어봅시다. 나는 귀를 쫑긋 세우고 하나님 말씀을 귀담아 들어요. 아멘. 하나님 말씀을 귀담아 듣는 친구들 되시길 축복해요. 오늘의 기도 드릴게요. 두 손으로 우리 귀를 감싸고 기도해 주세요. 두 눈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하나님 말씀에 언제나 귀를 기울여 잘 듣고 말씀대로 살겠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이번엔 부모님들께서 두 손으로 우리 친구들 귀를 감싸주시고 기도해주세요. 하나님, 우리 아이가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회개하며 바르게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에 귀를 쫑긋 세우고 귀담아 들으며 말씀 따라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스티커 붙일게요. 구월에는 귀여운 동물 친구들 스티커예요. 오늘은 꿀꿀꿀 귀여운 핑크 돼지 스티커 붙일게요. 짠! 우리 친구들 다 붙여보셨죠? 구월 한 달도 말씀 따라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복하며 구월 암송송 하면서 오늘 큐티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어요. 구월 암송송도 함께해요.
주의 뜻은 위대하시고 주의 일의 능력이 있으십니다. 주의 눈이 사람의 모든 길을 주목하시니 주께서는 모든 사람에게 각자 자기의 행동과 행위의 열매에 따라 갚아주십니다. 예레미야 삼십이 장 십구 절 말씀. 아멘.
구월 한 달도 예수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한 달 되세요. 안녕!